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도 참 너무 좋아요. 이제 봄이 왔구나 하는 것을 실감할 수가 있네요. 제가 그래서 봄맞이 <laughs> 다 이름을 갖다 붙이네요. 제가 봄맞이, 어, 다육이를 봄이 시작됐으니까 다육이를 제가 좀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다육이를 구매해봤자, 어, 뭐 만 원 안쪽에 그런 다육이들만 구매를 하지요. 그래서 여기 이제 택배가 드디어 왔습니다. 아, 이 속 안에 있는 다육이들이 어떻게 이쁜 모양을 갖추고 있는지 저도 참 궁금하네요. 어, 여기는 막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막 붙여가지고 참 제가 다육이 여러분들하고 택배 개봉하면서 여러 방법으로 진짜 포장을 해 온다거나 여러 방법의 어떤 액세서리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온다거나 어떤 독특한 그런 방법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쵸? 여러분도 저 때문에 택배 많이 구경하셨죠? <laughs> 이제 당분간 택배 구매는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보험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 가격대가, 어, 되게 오른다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수요자가 많아지니까 다육이를 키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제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저로서는 제가 이렇게 경험한 바로 의하면 지금 이때가 이제 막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육이들이. 그러니까 이제 저는 마지막으로 요렇게 다육이를, 네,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다육이를 이제 거진 만원대 선에서는 구매하지 못한다는 거. 저는 만원대가 하나도 없거든요. 어머, 여기 선물 하나를 주셨네요. 여기 보이시나요? 하트 모양 해가지고 선물. 이게 무슨 선물일까요? 에, 이게 에쿠스도 아니고 에, 에무스? 이게 무슨 글자일까요? 선물인데 에무스, 에무스라 그러네요. 저, 저는 이거 잘 모르겠어요. 한번 여러분하고 풀어보고, 제가 이제 구매했던, 구매한 다육이가 이렇게 군대처럼 이렇게 감싸져서 왔습니다. 저는 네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개를 구매를 했는데, 아, 여기에는 이름이 안 나와 있어요. 아까, 어, 제가 쪽지 하나를 보여드렸죠. 거기에 구매 내역이 있네요. 그래서 이 박스를 좀 치우고요. 여기 구매 내역에도 보면 이 선물용으로 보내주신 이거는 안 나와 있습니다. 그냥 글자가 좀 애매해서 이거를 에쿠스인지 에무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선물용으로 주신 거니까 선물 걸 한번 먼저 풀어볼까요, 우리가? 아, 선물은 받아도 받아도 행복하지 않습니까? 특히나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선물하면 참 좋아해요. 특히 다육이 선물. <laughs> 집에 있으면서도 선물로 준다 그러면 그것도 챙겨오잖아요. 다육이에 대한, 어, 무한한 사랑은 식지가 않, 않는 것 같아요. 있어도 있어도 또 갖고 싶은 게 다육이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장이 왔어요. 아, 참. 뭐, 봄을 맞이해서 제가 이런 선물도 또 다 받고, 이거는 엑스플랜? 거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엑스플랜은 다육이 판매하는 곳이 많잖아요. 그리고 한 개당 구매했을 때 택배비가 삼천 원이에요. 그럼 만약에 제가 육천 원짜리를 하나 시켰다. 그럼 구천 원을 받는 거예요. 다육이 그 각자 각자를 시키면. 그래서 저도 엑스플랜에서 몇 번 시켜봤는데, 한 제가 여러분하고 택배 개봉한 거 중에 두 번은 엑스플랜에서 했는데, 오, 배보다 배꼽이 큰 거예요. 택배비로. 그래서 요번에는 한 곳으로 몰았습니다. 제가. 뭐 이름도 이뻐가지고요. 뭐 사랑이 다육이? 사랑이네 다육이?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구매를 한꺼번에 했습니다. 제가 거기에, 어, 키우고 싶은 다육이가 마침 있어서, 아, 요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는 흙이 담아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다육인지 아세요? 에쿠스인가요? 에쿠스라는 다육이는 있어요. 저도 에쿠스라는 다육이는 들어봤거든요. 근데, 어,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거는 선물용입니다. 그래서 선물용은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고요. 여러분도 함께 볼 수 있게. 그 다음 다음은 이제 제가 구매한 거예요. 근데 저도 이거를 풀어봐야 어떤 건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어떤 건지 모르면서 이름을 먼저 알려드리기에는 좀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좀 사이즈가 큰데요. 제가 사진상, 근데 온라인상에는 사진하고 다 틀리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도 그런 거를 몇 번 경험을 했었고, 그래서 저도 뭐 이렇게 큰 사이즈가 뭐 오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아무튼 이거는 좀 사이즈가 크네요. 아, 오, 진짜 사이즈 크다. 뭔지 아시겠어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보이는 거? 이렇게. 와, 이거 사이즈 큰데요? 이거는 원래 좀 잎장이 넓기도 하긴 해요. 아십니까? 이거는요, 뭐냐면은 양파 금이에요. 금색으로 막 치장이 돼 있죠. 네, 양파 금을 제가, 어, 팔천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이 목대 튼실한 거 보세요. 묵은둥이 해가지고 이게 팔천 원에 나왔어요. 한 군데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 양파금을 보다 보니까 또 제가 구매하고 싶은 다육이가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또 들어가서 봤더니 같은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이게 웬일이야? 하면서 제가 거기에서 아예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농원에 있는 다육이들만 저렴한 것을 구매하게 됐어요. 이게 양파금입니다. 아우, 이렇게, 아, 역시 봄이 되니까 이런, 어, 색이 나타나네요. 옐로우 색이. 그쵸? 그린색과 옐로우 색이 딱딱 나타나네요. 겨울에 제가 금 종류를 구매했을 때는 이렇게 색이 확연하게 나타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금입니까? 아닙니까? 막 이러면서. <laughs> 어머 세상에. 이거는 진짜 확연하게 보이네요. 와, 처음으로 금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쵸? 아, 이거를 어떻게 놔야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미처 이런 것들을 해놓지를 못했네요. 또 이제 여기서부터 좀 사이즈가 작네요. 저는 사이즈가 양파금도 사이즈가 요 정도 선에서 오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양파금은 진짜 사이즈 크고 묵은둥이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아, 다른 것도 빨리 보고 싶습니다. 아, 저는 색감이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참 좋아해요. 그리고 뭐 양파금이 커다란 가격이 나가는 그런 다육이 종류는 아니에요. 비싸봤자 뭐 이만 원? 그 정도 선에서 다 구매하실 수 있는 금이에요. 양파금은. 보편화가 그만큼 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만큼 잘 성장을 한다는 뜻이겠죠. 아, 이거는 딱 봐도 알겠어요. 여러분은 아시겠습니까, 이게? 아, 제가 키우고 싶었던 다육이에요. 이거는 제가 조금, 아, 돈을 팔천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아, 여기는 완전히 이렇게 위에까지 덮어서 왔네요. 아주 불그스름하지요. 불그스름하지 못해서 완전히 자주빛이고 요 속 안에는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잎장이 꽉 차 있어요. 좀 밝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지금 카메라가 잘, 제가 잘못 지정을 한 것 같네요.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이거는 이름이 뭐냐면은요, 제가 참 키우고 싶던 다육이입니다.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흑장미가 이게 지금 몽어리 져서 왔는데요. 이게 벌어지면은 흑색의 그 붉은 장미 그런 색으로, 어, 피어납니다. 이거는 흑장미고요. 자, 다음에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은요. 어우, 흑장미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요 정도 선이면 만족해야죠. 이거보다 더 작은 것도 뭐 받았었는데, 샀었는데, 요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쵸? 다음은 또 뭘까요? 제가 금 종류 하나를 더 구매했거든요. 금 종류 하나가 더 남았는데, 글쎄요, 이거는 금 종류가 하나인데 되게 쌉니다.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보통 오천 원에 나오지를 않아요. 보통 뭐 만 얼마대 뭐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사이즈가 작고 아니면 금이 어, 금이라기보다는 색이 변이된 그런 거 있을 수, 있을 수가 있어요. 요겁니다. 요건데 보니까 이게 라임 첼리 금이에요. 라임 첼리 금. 그러면 이제 금을 한번 있나 없나 봐야지 되겠죠. 어, 여기에 이렇게 자구도 있어요. 자구도 이렇게 있고요. 근데 금이 어디 있나요? <laughs> 오천 원 주고 구매했는데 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그쵸? 이거 라임 첼리 금이 맞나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황홀한 연꽃을 구매했거든요. 근데 한번 두 개를 비교해서 봐야겠어요. 이게 뭔지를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약간의 색이 변이 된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이게 라이 첼리 금이 이렇게 줄이 가 있습니다. 보니까. 마지막 것을 하나를 봐야 알 것 같네요. 아, 저는 오히려 이 황홀한 연꽃이 좀 크게 올 줄 알았거든요. <laughs> 삼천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크게 오리라고 생각한 제가 잘못이죠. 삼천 원 주고 구매한, 구매했으면서 황홀한 연꽃이라고 하네요. 근데 저는 이거를 왜 구매를 했냐면요, 잎꽂이를 하고 싶어서요. 황홀한 연꽃이 잎꽂이가 잘 된대요. 그래서 저는 정말 잎꽂이를 하고 싶어서 황홀한 연꽃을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황홀한 연꽃이네요. 예, 제가 사진상에 본 거랑 거진 비슷해요. 근데 이제 조금 묵은둥이냐 아니냐가 중요한데, 그거는 이거를 다 이렇게 헤쳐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어우, 이거를 잎꽂이 하기에는 너무 아깝긴 하네요. 이게 황홀한 연꽃입니다. 이, 그러면은 이거는, 어, 라인 첼리 금입니다. 근데 약간 약간씩 줄이 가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어, 이게 색이 약간의 백금식으로 좀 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봄맞이, 어, 다육이를 구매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네 개를 구매했지만 하나를 더 주셔가지고, 어, 다육이가 네 개, 다섯 개의 다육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봄맞이 하면서 이렇게 비싼 다육이들은 아니지만 저는 또 어린 다육이를 키우는 것을 좋아해요. 이렇게 뭐 큰 다육이를 키워서 성장시켜도 좋은데 가격대도 그렇고 희한하게 어린 다육이가 제 손에 의해서 요렇게 양파금처럼 커지는 걸 원합니다. 그래서 봄맞이, 어, 다육이 구매한 것을, 어, 택배를, 어, 함께 풀어봤습니다. 이제, 어, 제가, 어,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봄, 가을까지는 다육이 구매가 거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까지 온라인상에서나 이렇게 다육이 구매를 해보니까 다육이가 한참 가격대가 올라갈 때가 봄하고, 어, 여름에도 조금 올라갑니다. 하지만, 어, 장마철에, 장마철에는 좀 가격이 다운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장마철에 뭐 구매를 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제가 삼 년 동안 지금 사 년 차가 돼가는데 이렇게 구매를 하면서 보니까 다육이도 같은 종이고 같은 크기지만 이렇게 가격이 들쑥달쑥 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거진 금 다육이도 겨울에 구매한 것들은 제가 다 낮은 가격에서 구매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마지막, 어, 겨울 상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만 원대도 안 되는 이런 다육이를 제가 풍성하게, 어, 구매를 해서 이제 봄맞이, 음, 분갈이도 하고 여러분들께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따뜻한 봄이, 어, 금방 내일이라도 찾아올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